할렐루야. 9월 16일 목요일 온라인 새벽 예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15장 22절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어제 우리가 함께 보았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을 안전하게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광야길로 3일째 걷고 있었을 때 이들은 슬슬 지치기 시작합니다. 그 이유는 다름 아닌 물을 마실 수가 없었기 때문인데요. 3일길을 걸어서 마실 물을 찾았지만 찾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 결국 마라라는 지역에 이르게 되는데 물이 너무 써서 마실 수가 없게 됩니다. 더 이상 견딜 수가 없게 된 이스라엘은 마실 물이 없다는 것에 괴로워하며 모세를 탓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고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나무를 보여주십니다. 모세는 그 나무의 나뭇가지를 꺾어서 물에 던지죠. 그 후 그 썼던 물은 다시 마실 수 있는 물이 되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편하게 물을 마실 수 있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제 우리가 함께 묵상한 부분은 하나님은 나의 힘이고 하나님은 나의 구원입니다 라는 내용의 찬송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찬송이 끝나기가 무섭게 3일 만에 하나님을 원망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이 상황이 굉장히 흥미로운 것이 무엇이냐면 3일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오는 엄청난 기적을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바로 3일 전에 그런 엄청난 기적을 경험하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그 기적의 은혜가 없었던 것처럼 3일도 지나지 않아 바로 지금 자신 앞에 놓인 그 환경 때문에, 그 상황 때문에 하나님 앞에 불평과 불만을 늘어놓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다를 가르고 물을 마르게 하셔서 이들로 하여금 홍해를 지날 수 있게 하셨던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지만 이들은 당장 내 앞에 마실 물이 없다는 것. 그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마실 물을 주실 것이라는 그 하나님 앞에 대한 믿음은 없었던 것이죠. 사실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지나간 은혜는 금방 잊죠. 우리에게 부어주신 사랑과 은혜는 잊고 지금 내 앞에 놓인 이 불평과 불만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괴로워하는 것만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 나서도 마치 그런 은혜를 경험하지 못했던 것처럼 바로 지금 내 앞에 또다시 놓여있는 괴로움을 하나님 앞에 늘어놓으면서 다시 한번 불평과 불만을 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이 이스라엘 모습 가운데 보이는데요.
이스라엘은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들에게 여전히 은혜로 응답하시죠. 마실 물을 주시고 엘림이란 곳으로 인도하십니다. 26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면서 나를 믿고 의지하면 내가 너희들의 인생을 책임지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들을 엘림으로 인도하시죠. 그곳은 어떤 곳입니까? 12곳이나 샘이 12곳이나 있고요. 종려나무가지가 70그루, 70그루가 있는 곳이죠. 다시 말해서 물이 많아서 나무들이 자랄 수 있는 곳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광야와 같은 그런 척박한 땅이 아니라 생명이 살아 숨쉬는 땅인 것이죠. 앞으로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위해서 먼 길을 걸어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쉴 수 있는 최적의 장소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곳에 장막을 치고 자리를 잡죠. 사실 제가 오늘 말씀 묵상을 하면서 이 큐티 옆부분에 나와 있는 이 설명을 좀 읽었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설교를 준비하면서 그런 것도 읽고 말씀을 묵상할 때 도움이 되기 때문에 옆에 나와 있는 이 설명 부분을 읽죠. 근데 그 중에 한 부분이 너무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뭐냐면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는 항상 엘림만은 있지 않습니다. 마라도 있고 그 물이 쓴 곳이죠. 바다도 있고 홍해입니다. 광야도 건너야 합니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엘림만 아니라 바다도 마라도 광야도 복된 곳입니다. 굉장히 은혜가 되더라고요. 그렇죠. 우리들의 인생을 우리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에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해서 항상 우리의 삶이 엘림처럼 그런 곳만은 아니죠. 때로는 물을 마실 수 없는 마라와 같은 곳도 나오고요. 때로는 한 치 앞도 걸을 수가 없는, 내다볼 수 없는 그런 정말 바다와 같은 곳도 나옵니다. 그리고 걸어도 걸어도 끝나지 않을 것 같은 광야와 같은 곳도 나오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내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나와 항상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출애굽 동안에 하나님은 어디에 계셨습니까? 항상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요, 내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는 항상 엘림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의 인생이 마라 같을지라도, 우리의 인생이 때로는 바다와 같은 그런 막다른 곳에 봉착했다 할지라도, 아니면 너무나 척박한 끝이 보이지 않는 그런 사막과 같은 그런 광야와 같은 곳을 지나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우리의 삶이 지금 엘림과 같은 곳에 있다 하더라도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그 은혜를 잊지 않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만을 의지하며 주님 앞에 감사하며 나아가는 우리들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엘림 같다 할지라도, 때론 마라와 같고 바다와 같고 광야와 같다 할지라도 나의 주인 되시고 내 모든 것 되시는 주님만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내 인생이 잘 될 때에도 주님 앞에 감사하고, 내 인생이 비록 지금 힘든다 할 때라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는 그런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항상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함께 기도하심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시겠습니다.